할렐루야! 동부교회 성경통독 챌린지 32주차입니다. 더운 여름이 지나고 어느덧 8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날씨가 선선해지고 성경 읽기에 좋은 날씨가 되었습니다. 선선해진 날씨와 함께 말씀을 벗삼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함께 읽게 될 성경 말씀은 하박국서, 스바냐, 학개, 스가랴까지입니다. 이 말씀들은 전부 소선지서에 해당합니다. 소선지서는 그 양이 대선지서들에 비해서 적기 때문에 소선지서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소선지서가 구성된 12권은 연대순으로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 통독을 하시면서 이스라엘의 역사의 흐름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 읽으실 각 책의 주제를 먼저 말씀드리면, 하박국서에서는 유다의 징계를 넘어선 바벨론 멸망에 대한 믿음의 기다림이고, 스바냐는 여호와의 날과 유다의 심판과 구원, 학개서는 성전 재건의 촉구, 마지막으로 스가랴서에서는 성전 재건과 함께 유다의 구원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서는 형식과 내용이 구약의 다른 선지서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지서는 보통 선지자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지만, 하박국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질문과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며 율법이 무너지고 공의가 사라져버리는 현실에 대한 하박국의 질문에 하나님의 답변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의 진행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얻게 되고, 마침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새로운 결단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하박국서입니다. 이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기에 하박국서를 통해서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하박국서에 있습니다. 이어진 스바냐서에서는 유다의 심판과 구원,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스바냐서는 임박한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선포하면서 그날이 유다 주변 국가들과 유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날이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경고와 더불어 회개를 촉구하며 순전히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 대한 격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말씀 중에는 여러 번 여호와의 날이 언급되는데요. 여호와의 날 혹은 그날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날은 하나님의 백성이 벌을 받는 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끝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구원할 것이며 주변의 나라 역시도 하나님을 경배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방과 예루살렘을 심판하고 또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묘사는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스바냐서의 교훈은 오늘날의 교회에도 적용이 됩니다.
온 세계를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불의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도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짐으로 그 이전에 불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책은 학개서입니다. 학개서는 포로지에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운 사정 가운데서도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재건축하도록 독려하는 학개 선지자가 받은 네 번의 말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되는 성전의 재건이란 종교와 삶의 중심을 회복하는 것을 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방을 물리치시고 유다를 영화롭게 하실 새로운 구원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 역시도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읽으실 2주의 마지막 말씀은 스가랴서 12장까지입니다. 스가랴서는 성전 재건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을 예표하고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한 주간에 보실 내용에 대해서 정리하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소선지서 중 4권을 읽게 되는데요. 소선지서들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정의, 인간의 죄, 회개의 중요성, 그리고 종말론적 희망에 대한 예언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각 선지자는 이러한 주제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다루면서 당시 사회의 부조리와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약속을 전달했습니다. 소선지서의 메시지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적 사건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매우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가르침을 전해줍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고 도덕적으로 순결하며 영적으로 깨어있을 것을 요구합니다. 소선지서의 메시지를 통해서 더욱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